증여와 상속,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여하고 상속 의미를 알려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세율, 또 공제 제도가 어떻게 되는지, 세금, 일반적으로 상속을 했을 때, 가업 상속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어요. 또 상속받을 준비, 상속받을 준비? 이렇게 하면 굉장히 이상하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무슨 상속받을 <laughs> 준비를 해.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하셔야 돼요. 이 부분도. 학습 목표는 증여와 상속의 의미 이해하기, 상속 증여세율 이해와 절세 방안 모색하기, 증여 시기와 방법 계획하기, 상속받을 준비하기. 이걸 학습 목표로 정했어요. 절세할 수 있나? 어떻게 준비하지? 아까 돈에 관련된 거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돈 중요해요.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그 돈이 뭐가 중요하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거는 돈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해서 이뤄놓고 가진 게 있으면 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상속 증여 의미. 상속은, 증여는 이거 상속 죽었을 때, 증여는 살았을 때 하는 거예요. 쉽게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고, 고차원적인 그런 단어 쓰지 않을게요. 의미. 대가 없이 무상교부 하는 거예요. 무상으로 돈 안 받고 주는 거예요. 시기. 상속은 상속인이 사망한 때, 실종 선고 받은 때, 이때가 상속 시기야. 증여는 주겠다 라고 의사표시를 한 때, 또 받을 사람이 내가 받겠다 이렇게 했을 때, 이때가 이제 증여 시기로 보는 거예요. 대상, 상속인의 모든 권리와 의무가 다 상속이 돼요. 이 뜻은 뭐냐면, 이 그 건물 한 채를 놓고 돌아가셨어. 근데 여기에는 이 건물 값도 있겠지만 또 뭐가 있어요? 임대 보증금도 있고 은행 빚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또 혹시 아버지가 누구한테 돈 빌려주고 차용증 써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속은 이 건물에 관련되지 않은 차용증 써주고 도장 찍어준 것까지 다 상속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증여는 뭐냐? 요 건물이야. 그럼 요 건물에 관련된 것만 해당이 돼요. 다른 빚이 있어. 아버지가 차용증 써준 게 있어. 이거 상관없어요. 그 관련된 부분만 해당이 되는 게 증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재산가액, 자산 모든 권리에서 모든 의무를 뺀 것, 모든 재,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것, 이걸 제, 자산가액으로 봐. 근데 증여는 그 아까 요 건물 하나에 해당되는 것만 한다고 그랬죠. 대상 자산, 대상 자산 관련 부채만 빼는 거예요. 이 건물에 관련된 평가 금액에서 거기에 관련된 빚만 빼는 거예요. 세율, 자산가액에 따라 증여 상속자에 따라 공제세율 다 달라요. 이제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상속 증여세율 일억 이하 십 퍼센트, 일억에서 오억 사이는 이십 퍼센트, 천만 원 누진공제 있고, 뭐 삼십억 초과 오십 퍼센트예요. 삼십억 초과 증여 상속하면 그 사천, 사억 육천만 원 누진공제 있어요. 근데 증여공제, 증여는 살아서 그 줄 수 있는 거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십 년마다 한 번씩 주시는 게 좋아요. 배우자로부터 증여 육억 원, 자녀 뭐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증여 관련된 그 공제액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어요. 상속공제 한도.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상속을 해. 그럼 기본공제 이억, 뭐 자녀공제 일 인당 오천만 원, 미성년자가 있을 경우는 열아홉 살까지 천만 원씩 매년, 뭐 열 살이다 그럼 구 년 동안 그러면 구천만 원까지 공제가 되고, 노인이 있을 경우 육십오 세 이상 오천만 원 공제해 줄 수 있고, 장애인은 남은 수명 기대치, 장애 정도에 따라 이제 그 수명 기대치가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그거에 따라 천만 원씩 계속 할 수 있어. 이 사람이 오십 년 더 살 수 있다. 그럼 오억까지 공제가 되겠죠? 배우자 최고는 삼십억, 금융자산이 있을 경우 이천만 원에서 이억 원까지 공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가업상속 공제를 했을 경우 여러분들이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해서 우리 아들, 딸한테 상속을 해주고 싶어. 그랬을 경우 가업을 십 년 이상 영위했다. 그럼 이백억 원까지 공제가 돼요. 삼십 년 이상 했다. 그럼 오백억 원까지 공제가 돼. 그럼 여러분들 세금 낼 일 있어요? 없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칠 년간 사후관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속받은 우리 자녀가 칠 년 동안은 이걸 팔라도 안 돼. 직원을 또 몇 프로 이상 감원해도 안 돼. 이런 규정이 또 별도로 있어요. 그것까지는 여기서는 강의할 수 있는 시간이 여유가 못 돼요. 그러니까 요건, 중소기업 및 매출액 삼천억 미만 중견기업만 여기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부모, 피상속인이 십 년 이상 경영한 최대주주, 특수관계자 지분 포함 오십 퍼센트 이상, 상장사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자녀, 상속인이, 뭐 상속인은 거의 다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자녀인 경우 상속 개시 이 년 전부터 가업 기업에 종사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데 연로하셔. 그러니까 돌아가실 것 같아. 그러면 이 년 전부터 다니던 직장 뭐 이렇게 돌아가실 때 되면 또 그 상속 받을 자녀들도 거의 뭐 오십 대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직장 다녀봐야 지금 보면 금융기관도 뭐 사십 대 초반 지점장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오십 세 못 가서 다 잘려요. 그럼 그, 그렇게 있지 말고 가업 하시는 거 있으면 내려오셔서 이제 같이 하시면 언제 돌아가셔도 이렇게 세금 절감이 되기 때문에 오십 살 먹어서 직장 생활해서 얼마나 돈을 벌겠어요. 그거 버는 거보다 세금으로 공제받는 게 여러분들 훨씬 낫겠죠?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를 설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속세 신고 기한까지 임원 취임을 해야 되고 이 년 내에 대표이사로 취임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주 디테일하게 해야 이제 공제받은 걸 토해내지 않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잘 그 세무 전문가하고 잘 좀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을까? 일반 상속인 경우, 가업 상속인 경우 여기 세금 비교해 놨어요. 육백억 원 상속재산 가액이 있어. 그랬을 경우 일반 상속인 경우는 이백팔십사억을 내야 돼. 일반 상속인 경우는. 근데 가업 상속인 경우는 사십일억 육천만 원만 내면 돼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그것은. 상속받을 준비. 어떤 준비를 언제부터 해야 되지? 영농상속공제 지금 십오억 원까지 기본적으로 되고, 피상속인 영농상속재산 소재지 또는 연접한 시군구에 거주하면서 상속 개시일 이 년 전부터 영농에 종사해야 돼요. 피상속인, 우리 아버지 논밭 있어, 산 있어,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아버지가 이 년 전부터 영농에 종사해야 돼. 그 근처에 살면서. 또 상속인, 자녀 마찬가지 여기도 연접한 시군구에 거주하면서 이 년 전부터 영농에 종사하거나 영농, 영어, 임업 후계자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교육을 받고 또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 임업 후계자가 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영농에 종사하지 않더라도 임업 후계자가 되게끔 자기를 갖춰놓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하시면 이 세금 절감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상속 후 오 년 내에 재산을 처분하거나 농사를 중단해. 그러면 어떻게 나라에서 가만두지 않아요. 세금 다시 내라 이렇게 해요.
또 자경 농민이 영농 자녀에게 농지, 증, 농지 같은 걸 증여했을 경우 여기 백 퍼센트 감면이다 그랬는데 오 년간 일억 원 한도 내에서 백 퍼센트 감면해준다. 이 뜻이에요. 감면 대상 자산은 사만 평방미터 이내의 농지, 농지는 사만 평방미터, 초지는 십사만 팔천오백 평방미터. 우리 임업교육이니까 산림지 조림기간 오 년 이상인 경우 이십구만 칠천 평방미터, 조림기간 이십 년 이상인 경우는 구십구만 평방미터까지 감면 대상 재산에 속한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달간 상장 주식 매매를 통하여 일억 원의 양도차익이 발생했다. 과점주주가 아니다. 세금 어떻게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양도세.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제가 칠천오백만 원 벌었는데 안 냈죠. 증권거래세만 내고 안 내도 돼요. 그 다음 주택을 구입한 후 십오 개월 만에 매각하면서 일억 원의 양도차익이 발생했다. 십오 개월 만에. 십오 개월 만에 했으니까 어떻게? 일주, 일주택자예요. 일주택자. 양도세 낼까요? 안 낼까요? 여기 십오 개월 내야 돼요. 이 년 미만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오억 원에 구입하여 삼 년간 거주한 후 십억 원에 양도했다. 일주택자다. 어떻게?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일주택자 안 내도 될 것 같죠? 근데 아까 제가 고가주택 얼마 이상이 고가주택이라고 그랬죠? 구억 원 이상이 고가주택이라고 그랬어요. 구억 원 이상이기 때문에 구억 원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셔야 돼요. 아파트 입주권을 이천만 원에 구입해서 이 년 후에 오천만 원에 양도했다. 건물 준공 전이에요. 입주권 무조건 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오 년간 자경한 농민이 농지를 농업회사법인에 현물 출자했다. 어떻게? 아까 사 년 자경하면 된다고 그랬죠. 안 내도 돼요. 가업상속으로 상속세 감면받은 상속인이 육 년째 되는 해에 지분의 삼십 퍼센트를 매각하면서 양도차익 삼억 원이 발생했다 그랬어. 어떻게 해요 여기? 가업상속 공제해준다고 그랬죠. 그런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칠 년 동안 팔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칠 년 안 돼, 내야 돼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왜 퀴즈를 넣냐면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다시 한번 요거 생각을 해보려는 의미에서 퀴즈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항상 탄탄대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박찬호 선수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굉장히 좋은 일만 있었던 거로 생각하시죠? 저도 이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면 뉴욕 양키스에서 방출당했었어. 그럼 할 일이 없잖아. 야구 선수가 그 자기 구단에서 방출당하면 어떡해요. 이때 이제 이 박찬호 선수가 쓴 글이에요. 시련이 많다는 건 운이 좋은 일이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시련 또 흘러간다. 기회는 언제나 있다. 여러분들도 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잠깐 농업, 임업, 회계, 세무. 본래 제 전문이 이거예요. 제가 회계학 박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전문인데 이거는 그 농업이나 임업을 시작한 이후에 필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기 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회사를 안 차리신 분들, 귀농, 귀촌, 귀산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제가 대부분 강의 다니다 보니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꾼 거예요. 제 강의 내용 자체를 바꾸고 이게 지금 맨 뒤에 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잠깐 잠깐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만 제가 캐치해서 해드릴게요. 누가 농업인이고 누가 임업인인지 이건 아마 다른 사람이 강의하면서 법규 쪽 다루는 분들이 해줬으리라고 믿어져요. 근데 농업인인지 임업인인지 잘 생각을 하셔야 돼. 이 면적 기준, 아까 제가 그 누가 그 저 오기 전에 전화로 질문한 사항이에요. 농업인 천 평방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영하거나 경작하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천 평방미터 삼백 평을 샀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집도 짓고 싶어. 그럼 집 오십 평 지면 구백오십 평 남았잖아요. 그럼 나 농업인 등록 안 해줘요. 천 평방미터 미만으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반적으로 집을 짓고 거기서 농사를 짓겠다, 그 땅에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천 평방미터보다 훨씬 넘어야 되겠죠. 그 도로가 또 가운데로 쫙 나. 그럼 그거 농사 짓는 땅으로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생각해서 하셔야 돼. 농업인에 해당이 되려면 임업인은 삼천 평방미터, 그리고 종사기간이 일 년 중 구십 일 이상 임업에 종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임업인이 되려면 구십 일 동안, 요게 없어도 구십 일 동안 임업에만 종사하면 또 임업인이 될 수 있어. 이게 다 해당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만 해당이 되면 돼. 근데 우리 시골에 농토가 있고 우리 아버지가 농사를 지어. 그러면 내가 매주마다 가서 토요일, 일요일 가서 일해주고 설 때, 추석 때 가서 일해주고 와. 그러면 나 농업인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몇 주죠? 일 년이 몇 주예요? 오십이 주예요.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하면 백네 개야. 그럼 여기 구십 일 충족이 돼요? 안 돼요? 토요일, 일요일 계속 가서 일했다. 그러면 이거 충족돼요. 그럼 서울에서 직장 다니는 사람도 농업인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잘 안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는 잘 판단하셔서 근거 자료 잘 만들어 놓고 일하는 거 사진 다 찍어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공무원 설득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판매액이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인 경우 농업인으로 할 수 있어요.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판매하는 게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 한 달에 십만 원이에요. 별거 아니니까 어떤 기준에 해당이 되든지 여러분들은 거기에 해당되게 해보세요. 여기는 이 부분은 뭐 거기에 종사해야 돼. 그러니까 농업 그 회사 법인이나 이런 데 근무하는 사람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자격 이런 건 넘어갈게요. 다른 부분 이런 부분은 할 거예요. 아까 세금 부분 뭐 다뤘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농업인 세제 혜택, 재산세도 많이 깎아줘. 종합부동산세 제외돼요. 땅 농사짓는 땅 많이 있어도 재산, 종합부동산세 제외돼. 상속세 어떻게 십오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고 그랬지. 영농에 종사할 경우. 증여세 제가 말씀드렸죠. 가업상속 육백억 원까지. 취득세 자격 농민이 규모를 늘리려고 했을 때 오십 퍼센트 감면, 또 농업회사 법인 설립했을 때 감면해줘요. 안 내요 하나도. 근데 그게 계속 해주는 게 아니야. 이 년까지. 설립 후 이 년이에요. 그것도 잘 아셔야 돼. 옛날에 설립해 놓은 농업회사 법인이 있는데 <clears throat> 오 년쯤 지난 뒤에 근리 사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하셔야 돼. <clears throat> 부가세 면제받는 경우 많아요. 영세율. 영세율이 되는 건 부가세 십 퍼센트잖아요. <clears throat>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영의 세율이다. <clears throat> 그 뜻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기계 같은 거 다 부가세 붙어요. 공장에서 쓰는 기계들. 근데 농기계 같은 경우는 안 붙어. 그리고 사후 환급, 농업용 필름, 뭐 농업용 포장망, 뭐 이런 것들 다 안 내요. 이거는 처음엔 내고 사후 환급 신청을 하는데 대부분 농협에서 신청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임업인들이 거의 다 농업하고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농협을 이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농협에서 신청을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 본인이 뭐 세무서에 가서 신청하는 것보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사업자 등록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clears throat> 이건 아까 농업인, 아, 아니다. 해줘야 되겠다. 농업인 주택 건축 시 농지 전용 부담금 삼십 퍼센트 공제해줘요. 주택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취득세 면제해줘요. 또 언제 면제해주냐. 농어촌 정비 규정에 따라 개량했을 때 뭐 이런 경우 전용 면적 백오십 평방미터 이하인 주거용 건축물과 부속 토지 이렇게 돼 있어요. 부속 토지는 일곱 배를 초과하지 않는 부분이다 이렇게 돼 있어. 전용 면적 백오십 평방미터 요거 잘 지키셔야 돼. 우리는 뭐 친척들도 많고 우리가 시골에서 뭘 하면 막 많이 모여. 한 백 명 정도 우리 친척들이 모여. 이래갖고 우리 집을 크게 지어야 돼.
그래서 한 이백 평, 이백 평방미터 짓고 싶어. 그럼 감면 하나도 안 해줘요. 백오십 평방미터까지만 해주고 넘어가는 오십 평방미터만 세금 추징하면 되지 않냐? 이거 아니에요. 다 안 해줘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규정에 따라서 하시고, 시골은 뭐 창고도 질 수 있고 하우스도 질 수 있고 뭐 달안에서 뭐 질 수 있고 해도 크게 문제 없잖아. 이런 걸 이용하시면 돼요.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재산세 면제, 취득세 면제받은 주택 요거 최초 성립한 날부터 오 년간 재산세도 면제해줘요. 근데 오 년 내에 팔면 어떻게? 다 추징당해요. 내가 시골에 뭐 귀농, 귀촌 해가지고 이제 집 짓고 이렇게 잘하고 면제 받고 뭐 지원 받고 해서 잘 살았어. 한 삼 년쯤 살다 보니까 아유 너무 못 살겠어. 막 모기, 뭐 파리에 뭐에 뭐 지저분하고 뭐 서울에서 살던 거하고 전혀 이렇게 달라. 또 일도 하기 힘들고. 그래서 삼 년쯤 지나서 이거 팔아야 되겠어. 그래서 팔았어. 그럼 감면 받은 거, 면제해 준 거 다 도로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요런 거 오 년이라는 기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농업에서 오 년 중요한 그 횟수니까 잘 기억하세요. 법인세 비교 아까 이거 해드린 거예요. 이것도 해드린 거고 <clears throat> 세금 굉장히 문제가 돼. 지금, 지금 이 그 요즘 그 세금 문제 뭐 많이 문제가 될 거예요. 이 과거에 이런 그 농민 봉기 운동이 이때 있었다. 이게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농민이고 그러기 때문에 보시라고 지금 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도 이제 세금에 대해서 그 저항이 좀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경영학자의 입장에서 봤을